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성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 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년 삼 년 끝에 그 해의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법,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은 십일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시대는 어, 십일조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십일조를 뭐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어떠한 교회는 헌금이 없는 교회도 있다, 뭐 이렇게 해서 사람들을 모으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교회도 가보면은 다 헌금을 하죠. 그냥 쇼츠나 아니면 릴스 이런 걸 통해서 그렇게 얘기하고, 헌금이 아닌 하나님께 드리는 뭐 다른 이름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모세가 한 번 더 이 십일조에 대해서 강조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에 보게 되어지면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이제 추수를 하고 나면은 이제 수익, 수확을 하게 되어지면 거기에 대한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릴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보게 되어지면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왜 우리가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립니까? 구약에는 있고 신약에는 없는데 왜 드려야 한다라고 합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배울 수 있다라고 얘기하죠. 무엇을 배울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누리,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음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배우며 나아간다라는 거죠. 농사를 지을 때는 그 농사가 하나님께서 날씨를 주관하시고 또 햇빛을 주시고 모든 것 환경들이 많은 수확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져야지 많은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되, 되는 것이 잘 없죠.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할 수가 있는데 지금 시대는 어떻습니까? 농사를 짓기보다는 우리가 직장에서 일을 하고 사업을 하죠. 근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육체라든지 우리의 환경 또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아무리 운동을 해도 질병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사람이 있고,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경제적으로 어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건강하게 또 일을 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우리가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 이 모든 내가 누릴 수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생활이 될 수 있기를 소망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십사 절부터는 이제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려야 되는데 그 드리는 곳이 너무 머니까 곡식을 가지고 가지 못하고 양을 가지고 가지 못하니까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서 그곳에 가서 다시 소나 양을 사서 그곳에서 가족과 함께 먹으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십칠 절에 보게 되어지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레위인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인데 어, 기업이 없다라는 거죠. 그들이 소산 먹고 살 것이 없으니까 너희가 그들을 저버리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보게 되어지면 매 삼 년 끝에 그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이 말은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 또 따로 십일조를 떼어서 내어서 그것을 어, 성읍에 저축을 하여서 어떻게 하라고 얘기 말씀합니까? 이십구 절입니다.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고 또 따로 십일조를 한 번 더 드려서 그것을 통하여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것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 반드시 드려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강조는 십일조를 요즘은 강조하는 시대는 아니지만 생활의 십일조, 무엇의 십일조를 해서 내가 번 수익에 대해서 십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생활의 십일조, 내가 월급을 탔으면은 여기서 내가 생활하는데 이만큼을 쓰니까 여기에 대한 십일조를 드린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생활비가 삼백만 원 들면 오백만 원 벌었는데 삼백만 원이 들면 삼백만 원에 대한 십일조를 한다라는 거죠. 천만 원 벌었지만 생활비가 사백만 원 들면 그 사백만 원에 대한 십일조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모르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없는 분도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정직한 마음으로 드리되 또 이 드려진 것이 그냥 쓰여지는 것이 아니라 또 레위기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 드리는 이 십일조를 통하여서 성물을 수리하거나 성물을 구입하거나 이런 곳에 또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십일조를 드리면 또한 교회 또한 이것을 어, 바르게 쓸 수 있는 체계가 잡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교회를 유지하고 그리고 나아가서 내 이웃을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재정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모세는 이것을 한 번 더 강조를 했을까요? 죽기 직전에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한 번 더 이 십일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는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다라는 거죠. 광야를 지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은혜를 잊지 말라라는 겁니다. 우리도 앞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베풀으시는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신명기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살아내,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니 날마다 그 은혜에 감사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와 또 드려야 하는 예물들이 있다 그러면 하나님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그 예물이 사용되어지는 곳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많이 혼란하고 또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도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이 나라 끝까지, 끝까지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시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처음으로 교회를 세우셨는데 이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그 사명을 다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달라고 기도하시면서 우리 박지아 어린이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문연혁 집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또 오피스텔 문제가 하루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세계 곳곳의 전쟁들이 종식될 수 있도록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고 돌아갑니다. 우리 주 한번 부릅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이 땅으로 이곳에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으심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예배하고 기도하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